안녕. 하이. 하이, 하이. 이쁘니? 오씨. 나 이쁘냐? 아, 더워. 살? 음. 안녕, 오랜만. 아, 왜 연습실 했냐고? 어, 연습을 해야지 않겠어? 어, 연습을 해야지. 아, 아, 얼굴이 반쪽이 됐다는 게 너무 오랜만에 봐서 그런 거 아닌가? 뭐 하는 거냐고. 근데 이거 저번에도 여쭤본 것 같긴 한데 여러분 보이나요? 이거 질문 올리면? 질문 올리면 보여요? 아, 보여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연습하다가 끝나고, 아니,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아, 안 되는 건 아닌데, 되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건전지가. 내일, 이제 배터리 갈고 다시 하려고, 연습을. 더워서 못하겠다. 아, 어쨌든 연습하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 요새, 우리, <laughs> 우리 마이데이들 좀, 좀 많아 싶어가지고. 어째 선택한 것만, 어, 선택한 것만 보이는 것 같은데, 아마도, 네.
내 손 잡아줄래? 내 손자 봐줄래? 응, 네 손자를 봐줄게. 어, 그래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 참 대단한 일이 있었죠. 예. <laughs> 아, 하이. 아, 뭘 나도 군대 가. 이런 씨. 아니, 나는 어 저는 일단 뭐 한참 남았어요. 한참 남았, 한참. 아니 뭐 아니다. 다음에 입술 옆에 아까 누- 아 내가 연습실에서 눈에 띄는 걸 먹었는데 너무나도 큰 실수였어. 아, 아. 성진이 형이랑 어, 작별해서 잘했어요. 그냥 가가지고 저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배웅해주고 보내주고 어 그냥 별, 별 얘기 안 했어. 그냥 우리 내가 저, 평소에 하는 것처럼 어 가라 하고 <laughs> 어 간다 간다 이러고 그냥 같이 뭐. 성진이한테 성진이한테 혼나야지. 그냥 성진이가 어딨냐. <laughs> 에이, 성진아 이제 뭐 어떡해 어떡하냐. 혼내러 올 수도 없고. 음. 아이고 성진아 성진아 아씨 너무 좋다. 아 장난이가 좋은 건 아니고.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는 오공 라떼만 먹으려다가 오공 라떼가 아니고 저거 하- 오늘의 하루? 뭐지? 어, 하루 국물 이거만 먹으려다가 저 근처 빵집에서 소보로 빵이랑 좀 사가지고 먹었어요. 다 말해, 다 말해봐라. 지금 뭐 어떡해. <laughs> 아, 근데 이런 드립 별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예. 다 말해봐. 뭐 지금 지금 나올 수 있어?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했다가 또 혼난다구나. 어, 근데 살이 빠졌어요, 제가? 모르겠는데, 나는. 빠질 수도 있고, 안 빠졌을 수도 있고. 어제 재보니까 언더톤즈? 아, 맞아. 아, 맞아. 아, 언더톤즈는 그 뭐지? 지금 배송 중이고요. 사이즈 다 골랐고 이제 배송 중이라서 나중에 오게 되면 이제 언더톤즈만 입고 다녀야죠. 요즘에도 봉봉으로? 아유, 봉봉 어떻게 식살 때요? 아, 지금 이렇게 된 김에 아, 언더톤즈. 언더톤즈 언박싱 유튜브. 오케이. 아, 맞다. 그래. 요새 제가 유튜브를 좀 하고 있잖아요. 도운이를 도운이? 이제 하고 있는데, 어, 아마 막 정기적으로 영상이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어, 컨텐츠를 많이 모아놓거나 그렇지 않아서 그냥 영상을 찍고, 예, 기회가 될 때 계속 이제 영상 업로드하는 식으로 갈 것 같아요. 무슨 막 정기적으로 목요일 여섯 시 올라오거나 금요일 여섯 시 올라오거나 막 그런 식으로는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예. 어, 뭐 기다리실진 모르겠지만 <laughs> 기다리진 마요. 이게 좀 정기적으로 올라오진 않을 것 같아요. 좀 불규칙으로, 예, 불규칙적으로 좀 올라올 것 같아요. 큐 앤 에이 영상도 조만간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편집, 그래, 편집 내가 해보게. 해보려다가. 일본어 해주세요. 지금 좀 더 시간이 지나야 되지 않을까? 머리 많이 길렀어. 아, 이거 자르라고. 너무 길다. 아, 그럼. 예, 찍긴 찍었지. 아유, 뭐라도 해야지, 일단. 뭔가. 아, 그리고 좀 열심히 살고 싶었어요. 그냥 뭐. 좀 약간 생활에, 어, 공백기, 어, 어쨌든 시간 텀이 좀 생각보다 좀 많이 생겨가지고, 뭔가 뭐 좀 열심히 하면서, 뭐 여러분이랑 소통? 소통도 이제 하면서 뭐, 뭔가 저로서 여러분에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여러분과 소통이 되면서 조금 여러분이 영상을 보며 평소에 조금의 재미를, 어, 느끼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뭐 저도 저한테도 사실 좋고, 예, 저한테도 사실 좋고 여러분한테도 보여주고 싶고, 음, 사실 저도 저한테 좀 집중할 그런 것들 많이 필요했어요. 예. 그냥 계속 요즘에는 뭐든 다 해보려고, 예. 공유함으로써 그래. 그냥 뭐 어쨌든 그런 느낌. 라방 저장 오케이 오케이. 요새 나 저장 다 하고 있는데 잘했지? 아 그래, 그나저나 지금 이렇게 연습실 있는 김에 한 아홉 시까지만 그 지금 뭐 게임 하실 분 있나? 게임이나 <laughs> 배그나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해야 되지 배그를? 배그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너무, 아 너무 그런 느낌인가? 나 심심하니까 놀아줘 약간 이런 느낌인가? 어, 고등학교 선생님이 됐어요. 이야. 아, 선생님 진짜 쉽지 않은 것 같던데. 오늘 생일 축하해. 브이이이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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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냥 오늘 안 돼가 아니, 왜 오늘 안 돼 이게 아니고 그냥 뭔가 내가 너무 편하게 켰나? 라방을? 그냥 뭐 나도 저도 이제 한 1시간 정도? 좀 그냥 같이 배그나 한 판 할까 했지. 그냥 할까 했지. 그러니까 같이 해야지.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할까? 어, 딱 네 명이서 할까? 네 명이서? 아, 근데 아 이러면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네 명이서 하려면 테트리스? 아, 엄청 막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거 없나? 어렵네.
저녁 메뉴, 저녁 메뉴 추천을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녁 메뉴 뭐 별거 있나 뭐 된장찌개에다가 공깃밥에다가 멸치에다가 저 계란 몇 개 딱 하고 뭐 그래 먹는 거지만 저녁 메뉴 뭐 다 똑같은 거 먹는 거지 뭐. 저는 한식이 제일 좋아가지고. 아, 배그 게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게임 하지 말자 그냥. 네, 그냥 이렇게 얘기나 하죠. 못 들어오신 분도 있으니까. 뭐야, 하준이 형 들어왔어? <laughs> 하준이 형 있어. 아, 하준이 형 왔구나. 형, 머리 너무 길죠? 잘라야죠. 음, 제가 하는 걸 보여달라니. 같이 해야지. 음, 이렇게 얘기나 합시다. 게임은 뭐 그냥 다음에 그냥 하고. 저녁은 가서, 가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밥 좀! 이렇게 해야지 뭐. 어, 근데 하준이 형 거기 폰을 되게 오래 쓰네요, 그래도. 몇 시, 몇 시까지 쓰시나? 스포? 아, 스포는, 아, 역시 데이식스죠. 이겨냅니다. 마이데이죠. 음. 다 좋아요. 진짜 다 좋아요. 어, 다 좋고, 음, 어, 싸우는, 어, 싸우는 게 있어요. 음, 싸우는 노래가 있어요. 어, 싸워요, 싸워. 이번 앨범의 색깔을 표현한다면? 음, 어렵다.
이번에도 약간 청, 전 청록색, 저 항상 우리 청록색인 것 같은데. 그레이? 그레이 새끼야? 아, <laughs> 아니, 그레이 새끼야. 그레이 색이야. 아, 죄송해요. 아, 미안해. 아, 아, 코미디 빅리그 저 봤는데. 와, 이거 실수다. 진짜 크나큰 실수다. 아니, 제가 코미디 빅리그라고 저기 드립을 봤는데, 이제 그레이 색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또, 아, 미안해요. 아, 진짜 미안해요. 아, 너무 미안해. 아, 드립 치려다가, 아, 욕을 했네? 어! 어, 당황스럽네. 아, 아니야, 아니야. 와, 미쳤다. 야, 도른자네. 야, 욕을 다 하네? 아니, 그레이색이야. 라고 얘기를 하려다가, 어, 그레이, 미안합니다. 아이, 많이 친해졌구나, 우리. 친해진 게 아니고, 아, 미안합니다. 아, 말 조심할게요. 미안합니다. 아, 도른자도 욕이야? 왜? 노른자에 도훈이가 들어오면 도른자가 될 수도 있지 뭐. 나야, 나? 우리 많이 친하지? 많이 친하지, 우리. 발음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그레이색이야? 그레이색, 색이야. 어. 와, 진짜. 너무 재밌어. 음, 그렇구만. 어? 그레이색이야? 예, 재밌다. 아, 진짜. 도현 선생님? 도현 선배님? 아, 너무 웃긴 것 같아.
낚시. 낚시는, 낚시 시작해봐, 다들. 예, 되게 편안해요. 예. 아, 아무 생각 없어. 아니, 최근에 이제 낚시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한 여섯 번 갔나? 다섯 번 갔나? 예. 그 많이 가진 않았는데, 다 여섯 번 가서 이제 저도 초보니까 입문용 낚시대를 이제 하나 사가지고, 저 아는 형이랑 같이 낚시 가가지고, 낚시도 좀 하면서, 재밌더라고. 제가 하는 게 원투 낚시인데, 낚싯대 안 춥냐고? 춥지. 예. 추우니까 롱패딩 입고 막 이렇게 다 가고. 비 올 때도 낚시해봤는데. 물고기 안 올라오면 짜증 안 나냐고? 그러니까 이게 낚시가, 아, 좀 허탈한 건 있지. 이제 한 일곱 시간, 여섯 시간 앉아 있었는데도 막 안 나오고 그러면 허탈하지. 그리고 문제는 진짜 안 나왔어요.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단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는 게 이제 원투 낚시. 이제 멀 원, 투척할 투 이래가지고 멀리 싹 이제 캐스팅 딱 하고 싹 통 하고 이제, 이제 그걸 계속 바라보고 있으면 바라보면서 이제 바다를 이제 바다멍이라 하나요? 어쨌든 그거 하면서 멍 때리는 거지. 그냥 아 좋다가 아니고 또 그 집중을 또 해야 돼요. 저기 저기 입질이 오나 안 오나 그걸 봐야 되죠. 아버지도 최근 낚시 갔는데 열두 시간 하고 한 마리 잡았다고요. 와, 그러니까 요새 서해가 죽음의 바다래요. 예, 지금 아직 한 사월 달부터 이제 슬슬 이제 남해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온다고 얘기는 들은 것 같은데. 도시어부. 야, 나 도시어부 갔으면 너무 좋겠다. 진짜 낚시 좀 배우고 싶어요. 지금 정규 형. 그러니까 뭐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지금. 정규 형, 아니, 저 지금 아는 형이. 아니, 나 내가 뭐 낚시 겁나 잘하는 줄, 내가 잘하는 듯이 얘기 한 번도 안 했는데. 아, 제 지인인데 같이 낚시하는 형이에요. 같이 낚시하는 형인데, 아니, 뭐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얘기했잖아. 이론은 빠삭한데. 예, 그렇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낚시 혼자 안 하고, 저 지금 뭐, 이, 이 방송 들어와서 형 보고 있는데, 예, 저 형이랑 같이 해요. 저 형도 못하고, 저도 못해요. 어쨌든 간에, 예. 어, 뭐, <clears throat> 생각보다 그렇게 제가 말주변이 많, 많지 않아가지고. 다시 보기? 네, 다시 보기 올려드릴게요. 근데 별로, 얘기를 별로 한 게 없어가지고 재미없지 않나? 보나, 나 마이데이인데 이번에 너 파트 뭐였지? 응, 마이데이지? 어, 내 파트는 아직 안 나왔어. 뮤지컬, 아 그래, 원필이 형 뮤지컬 한 다음에 저는 알고 있었지. 나는 이제 형이 한다는 얘기 듣고 어, 뭔가 기대가 됐어요. 어, 형이 하, 만약 뮤지컬 하게 되면 어떤 모습일까? 약간 그런? 음, 나중에 또 보러 가야지. <laughs> 나, 나 뮤지컬 안 하냐고? 뮤지컬, 나 뮤지컬 하면, 음, 하려면 할 수 있나? 할 수 있어요? 나, 어, 상상이 안 가는데? 내가 뮤지컬 하는 거? 보러 가면, 어, 저랑 마주칠 수 있지, 뭐. 저도 한 번은 보러 가야지, 예의상. 헬로. 드러머 역할로. 편하지, 드러머. 현실 그대로니까. 그래. 그러면 마지막으로 딱, 세 질문 딱 하나 하고. 짜파게티 vs 너구리. 전 무조건 짜파게티. 그것도 사천 짜파게티로. 음. 아우, 전, 네, 짜파게티 맛있는 거예요. 사천 짜파게티에다가 예, 김치 딱 올려가지고 먹으면 이제 작살나죠. 네.
그레이색이야. 있어도 꼭 다시 보기 올려주기. 돈이 의무가 갑이니까. 어, 그레이색이야. <laughs> 아, 이거 이번 라방 제목은 그레이색이다. 음. 유튜브에 큐 앤 에이 언제 올라오냐고요? 어, <clears throat> 언제 올라온지 확실하게 말씀을 상관없나? 어, 제가 그래도 잘 몰라가지고 이번 달 안에는, 예, 제가 꼭 약속드리고, 네, 올릴게요. 이걸 꼭, 꼭. 네. 오케이. 어쨌든 다음에 뭐 그, 뭐 배그? 예, 배그 다음에 뭐 트위터나, 어, 인스타 뭐 스토리나 그런 걸로, 어, 밤 시간이 편하시려나? 예. 어쨌든 약속했으니까 제가. 근데 여러분이 하고 싶어서 약속을 한 게 아니잖아. 내가 할래요? 해서 약속을 한 거 아니야? 그럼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건 아니잖아. 내가 하고 싶은 거? 여러분들 해요! 이렇게 한 거잖아. 아, 그러면 안 하는 게 낫겠다. 네. 아니, 다음에 그러면 여러분이랑 같이 뭐 하고 싶은 거 유튜브로 질문하면 되겠다. 오케이. 오늘 할래? 그래요. 오늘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해? 딱 아홉 시까지 해볼까, 그럼? 아, 이거 뭔가 마이데이가 나 놀아준 기분인데? 아, 욕하면 안 돼요, 욕. 아, 아니다, 아니다. 욕을 하지 맙시다. 예. 저도 <laughs> 최대한 안 하게 해볼게요. 예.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비밀번호가 뭐지, 내가? 어, 뭐지? 내 비밀번호 뭐지? <clears throat> 어, 됐다. 아이, 뭐가, 씨. 본인들이 좋아하는 걸 해야 되는데. 어, 배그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초대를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들어왔음. 아이, 이거 너무 어렵다. 아, 그래. 다음에 합시다, 이거. 어렵다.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 뭐, 어쨌든 간에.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가 있으면 라방 키고 뭐 멍 때리고 있을게요. 그냥 뭐 많은 얘기 안 해도 되죠? 예. 많은 얘기 안 해도 우리 서로 얼굴 보면서 그냥 뭐 마이데이 얘기도 들어보고 그런 식으로 해야겠다. 아, 배그 방해 만들 수가 있어. 오케이! 간다! 다음에 봐. 간다? 어떻게, 어떻게 끄더라? 너무, 아, 여기 있구나.